하지만 사업의 규모와 성격에 비해 행정 절차는 불투명하고 석연치 않은 부분이 적지 않습니다.
용인특례시의회 신현녀 의원이 공공하수도시설 단순관리대행 사업 추진 과정에서의 절차적 문제를 강하게 지적했습니다.
이는 매우 중대한 행정 과오입니다.
신 의원은 9일 열린 제292회 임시회 본회의에서 3년간 약 311억 원이 투입되는 이번 사업이 행정적 투명성과 공정성을 충분히 확보하지 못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이 사업은 3년간 총 311억 원 이상이 투입되는 대규모 공공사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차의 공정성과 투명성이 담보되지 않았다면 이는 매우 중대한 행정 과오입니다.
특히 지난해 12월 열릴 예정이던 평가위원회 심의가 당일 갑작스럽게 취소된 점을 문제 삼으며 사전 설명 없는 중단은 시민 신뢰를 크게 훼손한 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
지난 2025년 12월 6일 해당 사업과 관련된 평가위원회가 심의 당일 갑작스럽게 취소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시는 그 이후로 언론 보도에 따른 오해와 불신 해소를 들었지만 사전 설명도 없이 중요한 절차가 중단된 것은 시민 신뢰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행정행위였습니다. 더욱이 평가위원 구성에 있어 1차에 602명을 모집하고도 2차에 335명을 추가 모집하여 총 937명을 선출한 뒤 이 중 342명을 배치하여 최종 593명만을 선정한 과정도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총 937명의 평가위원 접수자 중 342명이 제외되는 등 납득하기 어려운 선정 과정과 심의 자체가 이뤄지지 않은 점에서 특정 업체에 유리하게 작용했을 수 있다는 의혹도 제기했습니다.
평가위원 구성이 마무리된 이후 명확한 사유 없이 심의 자체가 취소된 것은 특정 업체의 유불리를 의식한 조치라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신 의원은 해당 사업의 본질은 예산이 아니라 시민 신뢰와 행정의 책임성 확보에 있다며 시 집행부의 철저한 해명과 외부 감사를 요구했습니다.
문제입니다. 그 어떤 의혹도 없이 모두가 납득할 수 있는 절차와 기준 아래 투명하게 진행돼야 합니다. 앞으로의 사업자 선정 절차는 정도 관리의 관점에서 심사숙고하고 철저히 검토해 주시기를 바라며 집행부의 책임 있는 조치를 강력히 촉구합니다.